이천십육 년 제사십사 차 경주마 주행심사 이 경주 여덟 마리의 말들 출발합니다. 초반 육 번 금강대로가 후미권에 많이 처져 있습니다. 앞서 나가는 말 일 번 나이트 퓨리입니다. 국내산 이 세 암말로 사백오십일 킬로그램의 체중, 오십삼 킬로그램의 부담 중량 지고 있습니다. 이때 바깥쪽에서 칠 번 루비스테일 그리고 팔 번 금포대승이 선두권으로 치고 나옵니다. 팔 번 금포대승, 호주산 오 세 거세마로 오백십칠 킬로그램의 체중, 오십칠 킬로그램의 부담 중량 지고 있는 장기 휴양마입니다. 코너 도는 시점 팔 번 금포대승이 가장 앞서 있고 이 위권 칠 번 루비스테일, 일 번 나이트 퓨리 순입니다. 칠 번 루비스테일, 미국산 이 세 암말로 사백오십육 킬로그램의 체중, 오십사 킬로그램의 부담 중량 지고 있습니다. 이 위권과의 거리차 크게 벌리는 팔 번 금포대승, 이 위권에서 칠 번 루비스테일, 일 번 나이트 퓨리, 그리고 안쪽에서 이 번 다이나믹 루키가 기세를 올립니다. 이 번 다이나믹 루키, 미국산 이 세 수말로 오백삼십삼 킬로그램의 체중, 오십삼 킬로그램의 부담 중량 지고 있습니다. 팔 번 금포대승이 여유있게 가장 먼저 결승선을 향합니다. 팔 번 금포대승 가장 앞섰고 그 뒤를 칠 번 루비스테일 등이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